안녕하세요. 불타는 꼬꼬입니다. 요즘 몬스터헌터 와일즈 플레이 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 저는 사실 조금 늦게 입문했어요. 게임이 막 출시되는 그 시점에 팔을 다치는 바람에 한 달이나 늦게 시작을 했습니다. 부러져서 깁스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기대감을 한껏 품고 플스5로 플레이를 해봤는데요. 조금 솔직히 아쉬움이 많이 남더라고요. 요즘은 60프레임의 게임에 익숙해지다 보니까 30프레임으로 플레이를 하면 확실하게 답답하게 느껴져요. 플스5에서는 모드를 세 가지로 선택할 수 있잖아요. 이렇게 해상도 모드, 밸런스 중시, 프레임 레이트 우선, 이렇게 세 가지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해상도 모드 같은 경우에는 그래픽은 좋은데 프레임이 뚝 떨어집니다. 프레임 레이트 우선, 그러니까 성능 모드죠. 이 성능 모드에서는 프레임은 만족스럽지만 해상도가 아쉽습니다. 균형 모드, 둘 사이에 중간 정도 되는데 이것도 뭔가 조금 애매하더라고요. 결국에는 플스5가 가지고 있는 이 성능을 해상도에 우선을 두느냐 프레임에 우선을 두느냐, 이렇게 제로섬 게임을 하는 느낌인데, 밸런스 같은 경우에서도 만족을 할 수는 있었지만 그래도 60프레임이 되지 않으니까 많이 아쉽더라고요. 특히 성능 모드에서, 그러니까 프레임 레이트 우선에서 60프레임은 나오지만 화면이 흐릿하게 보여서 몰입감이 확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플스5 프로를 샀습니다. 플스5 프로의 출고가가 나왔을 때 콘솔에 100만원이 넘는 금액을 투자하는 거, 이건 좀 아닌 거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진짜 절대 안 살 거라고 다짐을 했었는데요. 몬스터헌터를 해보니까 최적화가 제대로 돼 있지 않아서 뭔가가 이렇게 아쉬움이 많이 남게 되더라고요. 결국 쾌적한 몬헌을 위해 질러버렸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플스5와 플스5 프로의 차이는 어느 정도일까요? 제가 직접 플레이해보고 개인적으로 비교한 경험을 바탕으로 정리를 해드릴게요. 사실은 플스5 프로를 샀다고 주변에 자랑을 할 수 없어서 비교할 수 있는 표를 함께 띄워드릴게요. 플스5는 해상도 우선 모드에서 동적 1800p FSR이 적용되고요. 약 30프레임 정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균형 모드에서는 동적 1440p FSR 적용되고요. 약 40프레임 정도가 나오고 있죠. 성능 우선 모드에서는 동적 1080p, 그러니까 FHD가 되죠. FSR이 적용이 되고요. 약 60프레임 정도가 구성되고 있습니다.
플스5 프로 같은 경우에는 해상도 우선 모드에서 동적 2160p 4K가 지원되죠. PSSR이 적용되고요. 약 30프레임 정도, 그리고 ray tracing이 켜집니다. 균형 모드에서는 동적 1440p PSSR이 적용되지 않고요. 약 40프레임 정도, 그리고 ray tracing이 켜집니다. 성능 우선 모드에서는 1080p FHD로 적용이 되죠. PSSR이 적용되고요. 약 60프레임 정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대신에 ray tracing은 꺼져 있죠. 개인적으로 ray tracing이 성능을 많이 잡아먹고 있는 것 같은데 ray tracing 분명히 좋은 효과예요. 빛의 질감을 표현해주는 거 되게 좋은 효과이긴 한데요. 개인적으로 해상도를 조금 더 올리고 프레임도 올리고 ray tracing이 꺼지는 그런 선택지가 저한테는 더 맞더라고요. PSSR이 뭐냐면 기존의 upscaling 기술인 FSR이나 DLSS와 유사한 개념이지만 소니 독자 AI 모델을 사용을 합니다. 낮은 해상도로 렌더링된 이미지를 고해상도처럼 보이도록 재구성해주는 기술입니다. 플스5에서는 FSR이 적용이 되었는데요. FSR은 PS5에서 사용되는 AMD 기술이고요. PSSR은 플스5 프로에 새롭게 적용된 소니의 머신러닝 기반 기술입니다. PSSR은 더 자연스럽고 선명한 화질을 제공해서 전체적인 그래픽 품질이 더 눈에 띄게 좋아지게 만들어주죠. PSSR 덕분에 성능 모드에서도 화질이 조금 더 나아진 것 같아요. 거기에 해상도 모드, 균형 모드에서는 ray tracing까지 켜져서 빛 반사 표현이 훨씬 더 리얼해졌죠. 직접 느낀 차이점을 정리를 해볼게요. 우선 저는 60프레임으로 게임을 플레이하는 것을 기준을 두고 플레이를 했습니다. 플스5의 성능 모드는 부드럽지만 조금 더 뿌연 느낌이 들었죠. 이번 몬헌 같은 경우에는 애초에 사막 맵 같은 경우들이 조금 많이 나오게 되고요. 모래바람들이 날리게 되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조금 뿌연 느낌이 베이스에 깔려 있어요. 그래서 뿌연 느낌이 강하게 좀 드는 그런 화질이긴 하지만 그래도 플스5에서는 조금 더 뿌옇고 이미지가 이렇게 깨지는 부분들이 많더라고요.
플스5 프로의 성능 모드에서는 조금 더 선명해졌고 부드럽고 조금 더 쾌적해졌습니다. 해상도 모드로 플레이를 했을 때 플스5 프로에서는 레이 트레이싱까지 더해져서 몰입감이 조금 더 올라오긴 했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프레임이 30프레임으로 되기 때문에 저한테는 배제되는 조건이었어요. 그래서 결론은 몬스터헌터 와일즈를 플스5 프로로 플레이를 한다면 훨씬 선명한 그래픽과 안정적인 프레임으로 만족감이 올라가게 됩니다. 물론 플스5도 충분한 플레이를 할 수 있습니다. 게임을 하다 보면 그런 그래픽적인 부분에 눈이 갈 새가 없어요. 재미있긴 하거든요. 나는 60프레임과 깔끔한 그래픽을 포기할 수가 없어 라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플스5 프로가 더 좋은 선택이 될 거예요. 가격적인 부분을 고려하지 않는다면요. 하지만 이 부분은 꼭 이 얘기를 하고 싶어요. 과연 플스5 프로가 플스5의 2배 되는 가격을 주고 얻은 만큼의 성능을 구현하고 있는가, 그 부분에 대한 만족도가 있는가 라는 부분은 개인적인 차이가 생기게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일단 샀으니까 만족하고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플스5와 플스5 프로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몬스터헌터 와일즈를 통해서요. 여러분은 어떻게 느끼셨나요? 댓글로 의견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럼 안녕!